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면 버즈 플러스의 기능을 천 퍼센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엄청난 걸 발견했거든요. 제 귀에 이 버즈 플러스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소리냐고요? 바로 귀 눌러서 음량 조절하기. 안녕하세요, AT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버즈 플러스의 기능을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인트로 영상은 끝에 나오니 기다리삼. 먼저 버즈 하면 제가 일 년 동안 사용하면서 가장 편한 기능은 역시 모두가 공감하실 만한 무선 충전 기능입니다. 이제는 웬만한 기기들은 무선 충전이 다 되는 시대니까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업그레이드되고 달라진 버즈 플러스의 유용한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기존에는 버즈 유닛의 배터리만 표시가 되었고 본체의 배터리는 삼 단계 엘이디로만 표시가 되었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죠? 이번에 플러스 모델은 그 부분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버즈 플러스 모델은 페어링을 할 경우 본체의 배터리까지 표시가 됩니다. 다음은 외부 소리 듣기 기능입니다. 일단 외부 소리 듣기 기능에서 기본적으로 삼 단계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끔 조금 더 크게 듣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숨겨진 기능 웨어러블 앱에서 실험실에 들어가시면 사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생깁니다. 방금 들어보셨듯이 가장 일반적인, 어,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은 일, 이 단계입니다. 자, 많이 기다리셨죠? 인트로의 가장자리 터치 꿀팁 천 퍼센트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버즈 플러스와 디바이스를 페어링을 한 후, 그리고 웨어러블 앱에 들어가서 실험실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실험실에 들어가셨으면 earbud 가장자리 두 번 두드리기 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켜주시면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자, 설명해 드리기에 앞서 가장자리 터치를 하면 왜 좋은가? 여기 보시면 길게 누르기 동작 중에 외부 소리 듣기 기능을 사용하거나 다른 기능을 사용하면 음량 조절이 디바이스에서만 가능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자리 터치를 사용하게 되면 따로 음량 조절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유용할 것 같죠? 하지만 생각보다 가장자리를 찾는 행동이 불편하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바로 천 퍼센트 꿀팁이 바로 이 귀를 터치하는 것이거든요. 바로 이렇게요.
와우.
보셨나요? 와, 이 귀만 터치를 하는데 음량이 조절되는 거 보셨나요? 너무 신기하죠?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가장자리를 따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가장자리 터치 귀 만지기 꿀팁은 우연히 이 기능을 켜고 귀를 만지다가 음량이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고장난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진동 센서가 있어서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때리지는 마시고 이 뒤쪽, 귀 뒤쪽을 이렇게 두 번 터치해 주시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하지만 단점은 하루에 백 번 이상 하시면 귀가 좀 아플 수도 있습니다. 하, 정말 저는 천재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게임 모드인데요. 적용을 시키면 게임 내 오디오가 최적화되어서 몰입감 있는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게임할 때 싱크가 조금만 밀려도 게임 몰입감이 확 줄어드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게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겠죠? 다음 기능은 혹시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멀티포인트 기능은 한 개의 블루투스 이어폰에 두 대의 디바이스를 연결하는 기능이고, 멀티 페어링은 한 개의 디바이스에 두 개의 블루투스를 연결하는 기능입니다. 멀티 페어링은 가능하지만 버즈 플러스는 멀티포인트 기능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버즈 플러스의 연동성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노트 텐 플러스, 갤럭시 S, 노트 나인, 에스 나인 플러스입니다. 자, 갤럭시 버즈 먼저 해보겠습니다. 뿅. 네, 버즈는 이 정도의 연동성을 가지고 있고요. 버즈 플러스입니다. 야, 확실히 빠르네요. 자, 이 정도의 연동성을 가지고 있고요. 자, 바로바로 블루투스를 연결을 시키시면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어, 여러 개의 디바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정말 빠르게 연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이티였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추가 영상 하나만 더 설명드리면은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버즈플러스 구매 의사가 많으신데요. 사용이 가능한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갤럭시 웨어러블 어플이 아이폰에서도 버즈 플러스는 지원이 됩니다. 어, 갤럭시처럼 완벽하게 호환이 되진 않지만 어, 이 정도면은 꽤 유용하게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영상이 정말로 끝났고요. 지금까지 에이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 더 멋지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제발.